제가 그 골프 시작한 지가 딱 십 년 됐습니다. 사업한 지가. 그 여기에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은 뭐 평생을 어, 골프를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제 골프라는 매개체를 가지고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십여 명이 모여가지고 어, 그때 우리 협회 관계자분들, 또 지역의 지부장님들, 그때는 지부장님들이 한 삼십 명 정도 오셔서 그때 다 임명장 받으시고, 또 이 차로 오늘 어, 지역 지부장님들 임명장을 드리려고 이 자리를 또 마련을 했고요. 아무튼 그 뭐 오늘 하루 레슨도 포기하시고 또 연습장도 또 문을 닫고 또 뭐 경상도 또 땅끝마을 뭐 전라도 이런 데서 다 올라오셨는데 진짜 진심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그런 어떤 결실이 참 노력이 결실을 맺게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지금 현재 저희가 그 사업계획서를 한 번씩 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사업계획서를 전체 앞에 한 번만 놔주실래요? 한 번도 빠짐없이 이거 한 번씩을 손대리 안 가지고 있는 분들 좀 갖다 드리고요. 이 사업계획서 지금 그 코리아 마스터즈 이 사업계획서를 앞에 좀 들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제가 한 십 분 동안 잠깐 설명하고 어, 마무리를 좀 할까 해요. 오늘 모인 거에 대한 이유가 여기에 다 있습니다. 여기에 함축되어 있어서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돌아가지 않을까, 지역별로 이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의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장을 넘겨보면 한국 마스터즈 프로 어, 골프 협회 연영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 사진이 나와 있고 저희 그 협회 사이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가실 때 꼭 오늘 그 앱을 설치를 하고 협회나 팀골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면 아마 사업하시는데 또 활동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장 넘겨보시면 그, 그 저희 창립 행사한 내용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시면, 자, 저희가 그 지역 지부장님들은 지금 선별해가지고 삼백 명 중에 선별해서 이 자리에 오신 프로님들이세요. 근데 지금 현재 뭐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어, 프로 활동을 하시고 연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로 저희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지역을 맡아줄 수 있는 프로님들로 선정을 했고요. 자, 지역 지부장님이 되시면 선택권을 저희가 드립니다. 선택권을. 자, 저희가 이제 내년도부터 골프 대회를 좀 크게 할 건데, 예, 지부장님 권한으로 추천 프로를 둘 수가 있습니다. 임원 프로를 다섯 명까지 저희가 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실력 있는 프로들, 또 마케팅 할 수 있는 프로님들, 어, 그런 분들을 지부장님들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행사는 처음 해봅니다. 연습장에서. 골프장에서 호텔에서만 하다가 처음으로 해보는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들 뭐 같은 마음인 줄 알고 이해해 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본 협회에서는 끝자락에 보면 오른쪽에 마스터즈 프로 자격과 교육기술을 통과한 프로는 대학교의 평생교육원 교수 명함을 드릴 수도 있고, 경영대학원의 씨이오 과정 교수 명함을 줄 수도 있고, 방과 후에 골프교실 교사 명함도 드릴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육성위원회 쪽에서 선수들이 그, 어, 선수 활동을 하고 난 뒤에 뭐 교사 명함에 뭐, 뭐 골프부를 맡아가지고 키울 수도 있다. 이런 네 가지의 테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우리 지부장님들과 앞으로 공유해서 넘어갈, 어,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 장을 넘겨주시면요. 제 목소리 어떻게 괜찮아요?
예, 좋습니다.
아니, 너무나 제 얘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사실 죄송한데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아무튼 이해해 주시고, 자, 이 밖에 백만 원 상당의 무료증정이라고 저희가 써놨어요. 그래서 그 오픈 기념, 어, 백만 원권 상당의 무료증정 이렇게 써놨거든요. 회원권을. 그러면 마스터즈 골프 연습장에 백만 원에 내가 연회원에 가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일곱 가지의 어떤 그 저희가 서비스 이벤트를 주는 거예요. 그 일곱 가지의 테마를 여기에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운영하는 연습장도 이렇게 똑같이 만들자라는 거예요. 저희가 아까 저희 네, 두 시까지 여기서 어, 네 명이 회원들이 볼을 치고 있더라고요. 근데 과연 오늘 여기서 무엇을 하냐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연회원 가입하면 백만 원짜리 서비스도 주고 전국의 백 개 골프장 연습장도 활용하고 오십 장 골프장을 쓴다라고 그랬더니 다 가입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간단하다라는 거죠. 사람만 만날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골프를 좋아하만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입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이걸 한번 다 돌려서 읽어보시면 아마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 이영근 프로님 이 얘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몇 년 전부터. 제가 해왔던 얘기예요. 이천십 년도부터 계속 이걸 꿈꿔왔습니다. 제가. 꿈꿔오고 프로님들하고 대화하고 우리 티골프 서비스 넣어주려니까 회원 모집해라. 근데 실행을 옮기는 프로가 몇 명 없습니다. 내가 만들어주지 않는 이상은 프로들이 절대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만들었습니다. 여기 일 호점을 만들어서 삼 개월에 우리가 백 명 회원 모집해서 또 투자가 빠지는 거잖아요. 빠지고 그 편안하게 연습장을 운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저희가.
이건 이해하시죠? 자, 그 다음 장에 넘겨보시면요.
그래서 특히 체육계 쪽에는 요번에 법 바뀐 거 알고 계신, 계신가요? 그 프로 자격 체육계에 등록을 하려면은 법 바뀐 거 아세요? 성 관련 범죄 조회를 들어갑니다. 그것이 남성들한테는 상당한 위협성이 되죠. 성범죄 조회가 나오면 아무 등록이 안 됩니다. 체육시설 허가도 안 나옵니다. 그 사람들한테. 그래서 남성 여러분들은 그런 것도 많이 앞으로 주의를 가지시고 이 체육 문화가 더욱 건전하고 우리 협회와 그 각 학교에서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함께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김해지부장 허상욱, 거제지부장 추충혁, 부산 남구지부장 신무종.
나와서 사진만 찍은 거예요? 아니면 어, 사진만 찍은
사진만 찍.
아니, 지부장님들 다 나오시라고 그러지.
지부장들은
자, 호명하시는 분들 그, 다 그럼
사진 한번 찍게.
지부장
같이 하시죠. 그 한 열 분씩 끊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전체 나와서 사진 한번 찍게.
아, 전체.
어, 여기에서 가실 때 사진을 가져가.
네. 그 오늘 임명장, 지부장 임명장 드린 분들입니다. 오산 지부장 이현구, 군산 지부장 김정식, 의정부 지부장 손원호, 음성 지부장 김주석, 신길 지부장 여종양, 수지 지부장 이현재, 서초 지부장 강기석, 천안 지부장 임호규, 천안 지부장 하선철, 창원 지부장 김대성, 인천 남구 지부장 김병수, 수원 지부장 박진희, 과천 지부장 양창열, 안양 지부장 김용문, 강남 일 지부장 유명준, 광주 지부장 이종철, 평택 지부장 이종훈, 동작 지부장 정완재, 영등포 지부장 김경수, 아산 일 지부장 박수형, 아산 이 지부장 정창식, 화성 지부장 김용일, 기흥 지부장 김관욱, 광교 지부장 정상기, 나주 지부장 최옥주, 진천 지부장 최승학, 익산 지부장 김대호, 여의도 지부장 박진성, 티골프 소속 지부장 권재욱, 티골프 지부장 차혜영.
나오세요.
이상입니다.
네, 오늘 이 지방부터 해서 멀리까지 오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제가 이 법인을 우리 회장님하고 여러 임원님들하고 준비를 불과 뭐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에서 굉장히 워낙 회장님께서 열정이 많으셔가지고 굉장히 추진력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오늘 이 법인으로서의 공식적인 임원분들이니까 앞으로 협회를 위해서 어, 사무총장으로서 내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힘을 합쳐서 이 협회에 좀 발전적인 어떤 방향을 여러분들 같이 좀 힘을 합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